진짜 맛있게 먹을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저는 라떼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일 라떼를 마시는데요. 이거는 제가 특급 조제한 카누 라떼예요. 이렇게 마시면 기분이 좋거든요. 저는 지금 독감에 걸려서 굉장히 고생 중이랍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빠졌어요. <coughs> 어, 타라! 지금은 열두 시가 넘었는데 정신을 좀 열려준 다음에 준비를 해보려고요. 일단 라떼 한 잔을 마셨고요. 또 무언가를 먹게 된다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미팅을 하나 끝내고 과자를 하나 먹으려고요. 치킨 마요. 지금은 네 시 사십 분이고요. 사실 배가 별로 안 고프지만 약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먹어볼게요. 그렇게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은 맛이에요. 제가 몸이 너무 아파서 혹시 코로나나 독감일 수도 있으니까 얼마 전에 병원에 다녀왔는데 다행히도 독감이나 코로나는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또 서희씨한테 옮기면 서희씨가 얼마나 뭐라 하는지 단순 감기 몸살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마지막 한 입을 먹고 약을 먹으려고요. 그러면 이제 약을 먹을게요. 저는 이 정도 먹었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 저는 남자친구가 가져와준 딸기 라떼와 라떼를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음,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딸기 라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그래?
음. 음. 다섯 시 이십 분에 빵 한 조각을 또 먹겠, 먹겠습니다. 언니 먹방 해볼 생각 있어?
난 설명충이라서 재미없을 것 같아.
나도 설명충이야.
만약 이거 한번 해봐봐. 어떻게 하는지.
이걸 먹어볼게요. 음, 괜찮아요. 솔직 담백하게. 언니가 해봐.
내가 한번 할게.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보시면이 너무 live commerce세요?
근데 왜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야?
그럼 입에 있는 거 다 보여주고 싶어?
아, 뭐가 맛있냐면
뭐가 맛있냐면 이런 게 나는 좀 live commerce 같다는 거지.
나 먹방 하라고 하지 마. 나한테 맨날 하라고 그러는 거죠. 그렇게 하면 뭐 live commerce 같다는 거죠. 우리 지금 live commerce 하러 왔거든요. <laughs> Live commerce가 나쁜 거예요? 내 직장이에요. 저 지금 비하하시나요? Live commerce는 이렇게 안 해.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제 이빨 자국이에요. 이 시스루하게 비친 이 빵 보이시죠? 그만큼 내용물이 많다. 먹어볼게요. 음. 아. <laughs> 뭔지 알지? 아. 아!
지금은 여덟 시 사십육 분이고요. 집에 가려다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닭꼬치를 사 먹고 가려고 여기 포장마차에 왔어요. 닭꼬치.
응, 응, 응.
이거 태희야, 이걸 아, 아침부터 들고 다니더니 아직도 갖고 다녀? 아, 진짜 와, 너.
이걸로 하루를 연명했어. 저희 이 차로 빵 먹으러 왔어요.
네, 계좌이체로 할게요.
하나! 하나 먹자.
아니야, 하나씩 나눠 먹어.
나 한 개 다 먹.
아니, 남겨. 내가 먹을게.
한 입만 먹을게.
아니야, 내가 먹을게.
이거는 갓 나온 따끈따끈 호떡이에요.
응, 여기 진짜 맛있어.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어. 반죽만 먹었는데도 맛있지?
맛있어. 응, 진짜 쫀득쫀득하네. 밀가루 반죽이 아니라
이 그리고 씨앗 호떡이어서 부산에서 먹은 것보다 더 맛있었어. 지금 음, 쫀득 보이죠?
꿀을 아끼지 않으셨어. 음.
쫀득. 또 드디어 나온다. 보인지?
아, 아, 진짜 창피해요. 저 같이 못 다니겠어요. 언니가 제 거 먹어준다는데 오늘 좀 되게 술술 잘 들어가네?
또 하나도 못 먹는 사람이랑은 제가.
근데 우리 닭꼬치 두 개에다가 음료 오뎅까지 내가 그거 짬 처리해줬잖아.
나 아까 빵 두 개 먹었어. 정확히 말하면 세 개. 음, 음, 음.
아씨, 너무 소리는 내지 말고. <laughs> 이제 끄, 그만 끄고 싶은데 계속 늑삼 내서 먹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늑삼 내지 말라. 아, 너무 웃겨서 눈물 나오네.
잘 먹었습니다.
솔직히 늑삼이었지.
늑삼이었어요.
돈까스. 지금은 다섯 시이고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동생이 미안한데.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끌게요. 거의 다 먹었어요. 짜장면과 탕수육. 오늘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먹을 거예요. 면은 조금만 먹고 소스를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면은 일단 한 이 정도로 시작을 해보겠고요. 저는 보배 반점이라는 곳에서 시켰는데 저희 둘째 언니가 송보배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정감이 가서 한번 시켜봤어요. 그리고 배운 자만 아는 이 짬뽕 국물 추가는 또 했답니다. 제가 많이는 못 먹지만 사실 먹자랄이거든요. 얼마 먹지도 못하는데 맛없는 걸로 내 배를 채운다? 저는 그러면은 그냥 화부터 나요. 엎어버려요. 이 비비는 소리가 진짜. 저 지금 굉장히 흥분했어요. 머리 묶으실게요. 진짜 맛있게 먹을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어저께 돈까스를 푸파했었잖아요. 식욕이 다시 오른 걸 보니까 정말 그 날이 다가올 것 같아요. 그리고 온몸이 지금 땡땡 부으셨거든요. 저 이 기세를 모아서 진짜 맛있게 먹을 거예요. 먹을게요. 세모야, 엄마가 지금 밥 먹잖아.
온도가 좀 차갑다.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 먹어야겠어. 그 동안에 짬뽕 국물로 목을 한번 축여볼게요. 음. 음. 그러면 다시 따뜻한 짜장면 먹방을 해볼게요. 음. 여러분, 제가 얼마나 살림을 잘하는지 자랑을 한번 해드릴까요? 이렇게 고구마를 저는 저녁마다, 새벽마다 자기 전에 깨끗이 빡빡 씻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이렇게 돌려버려. 그 다음에 껍질을 깐 다음에 호일에 싸놔버려. 댓글에서 또 강아지에게 사람 음식, 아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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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데우니까 훨씬 낫다. 그리고 이번에는 탕수육을 먹어볼게요. 저는 사실 부먹파라 가지고 이렇게 몇 개를 담가 놓을 거예요. 맛있게 먹을게요. 근데 화내는 말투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저의 기합 같은 거라 가지고 너무 깜짝 놀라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신난 것 같아요, 저. 음, 음. 아침에 헤비한 음식을 먹으니까 그냥 술술 들어가야 되는데 잘 안 들어가네요. 마지막으로 먹고 저는 그만 갈게요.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이따 점심에 또 남은 거 먹을게요. 스테이크! 지금은 세 시 삼십 분, 세 시 이십팔 분이고 첫 끼를 먹어요. 제가 이렇게 스테이크도 굽고 야채도 먹으려고 야채도 볶아오고 명란젓에 참기름이랑 와사비 소스랑 같이 먹을 거예요. 세모털이 있네. 음. 음. 저는 버섯 중에서 팽이버섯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소리에 팽팽 소리가 좋은데 ASMR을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약간 맛보기로 한번 해볼게요. 팽팽 소리 들리시나요? 그리고 저 또 티엠아이 한 개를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요즘 제가 빠져있는 아티스트가 있거든요. 바로 에이제이알이라는 아티스트인데 클래시컬한 악기 같은 것도 많이 등장해서 어떻게 보면 오케스트라 같기도 하고 뮤지컬 같기도 하고 근데 가사도 엄청 감동적이고 근데 엄청 신나고 트렌디해요. 그래가지고 맨날 에이제이알 노래만 듣는데 혹시 여러분들의 one pick 아티스트는 누구인가요? <laughs> 뭔가 서로 요즘 최애 노래 같은 거 공유하면 뭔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뭔가 가까워진 기분이잖아요?
배불러요. 마지막 한 입을 먹고 저는 끌게요. 남은 건 이따 또 먹을게요. 이 정도 먹었어요. 스테이크 덮밥. 차라. 이거 보세요. 엄청 맛있겠죠? 비주얼이 조금 탔긴 했는데 먹어볼게요. 음, 안 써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그거 뭐라 그러지? 오히려 향기롭네요. 후딱 먹고 빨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음, 아무래도 제가 요리를 좀 잘하는 것 같거든요. 저의 미래 남편은 아주 복을 많이 받을 거예요. 음, 진짜 맛있어요. 맛이 없게 먹지만 사실 정말 맛있답니다. 저의 미래 남편이 보고 계시다면 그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밥을 빨리 먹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 시 오십칠 분이 됐는데 삼 분 안에 다 먹을 거예요. 고기를 살짝 태웠더니 고기가 질겨져서 빨리 먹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벌써 오십팔 분이 됐어요. 저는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이걸 다 못 먹더라도 두 시가 땡 치면 뭐, 먹을 수가 없는 저주에 걸려가지고 남으면 이따 끝나고 먹을게요. 두 시다. <laughs>